와, 나라 아버님! 한 가닥 더! 코털이 한 가닥 더! 그래, 나도 여차할 땐 단호히 결단을 내릴 수 있는 남자랍니다. 이제 나도 나라 패밀리의 일원이 되는 거야.
뭐 시원한 건 없고 섭섭한 게 많죠. 근데 아무래도 이게 시즌 하나를 1년에 한 번씩 하다 보니까 뭐 시즌 20까지는 힘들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은 들었는데 그게 7에서 끝나네요. 사실 조금 그 처음에 시즌 1, 2, 3까지 할 때 그런 강한 임팩트는 조금 없는 게 저도 연기하다 보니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laughs> 시즌 7에서 끝? 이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되게 즐거운 녹음이었고 또 저 개인에게는 되게 의미 있는 캐릭터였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게 마지막 녹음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저 녀석이 옳았구나 하고 쉽게 우리 편에 설 그런 남자였나? 이래 에메나! 후유, 일날 뻔했다. 역시 버렁베린 중에서도 방심할 수가 없는 녀석이라니까.
제가 이런 작품을 해본 적은 거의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다시피 초절정 미남, 그리고 또 여러 주인공들을 했었는데 이런 캐릭터를 하면서
죄송해요.
인터뷰에 큰 방해가 되고 좋아요. <laughs>
<laughs> 매 순간 매 시리즈 다 기억나고요. 아쉽고 고맙고 저는 마음껏 소리 지를 수 있어서 스트레스도 많이 풀고 <laughs> 재밌었어요. 타마마가 워낙 사랑스러운 캐릭터여서.
별걸 징역 계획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따 딴 말한 건 아니지? 어? 아, 아니야. <laughs> 어색한 설정. <laughs> 기로라는 캐릭터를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대명사처럼 돼버렸는데 많이 아쉽죠. 오래 하기도 했었지만 할 때마다 즐겁고 재밌는 만화라서 많이 아쉽고.
영준아, 너 문제가 많아.
예! 왜요?
너무 맛있는 것만 갖고 와서.
아, 정말요? 예, 감사합니다.
고구마 저기 저번에 그거 뭐지?
잠시만요.
저번에 그 돈가스 김밥.
그래, 돈가스 김밥도 그렇고. 아, 참 인터뷰 중.
여기 내가 동네니까 맛있는 거 잘 알잖아.
미안 미안.
아, 예, 계속하겠습니다.
물론 이 편편마다 다 또 재미있게 녹음은 하지만 특히 영화 극장용 녹음을 할 때 그 내용을 한꺼번에 처음과 끝이 그 길게 녹음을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그런 것들이 더 기억이 참 많이 남고요. 그 극장판 몇 편이. 그리고 이제 뽀로로하고 아니 뽀로로랜다. <laughs> 아유, 여기서 왜 뽀로로?
양쪽에 다 발 담그고 계시다고 진짜.
너무하신다.
아유, 뭐 로로 도로로야 뽀로로.
완전 문어발 이중생활을 그렇게 뽀록을 내세요.
아, 도로로를 7기 동안 오랫동안 하면서 얻은 거요? 마음의 상처를 많이 얻었죠. 존재감이 없는 도로로를 하면서 도로로와 동화되는 바람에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해! 그만해!
자, 이렇게요. 자, 여러분들 같이 해봐요.
오늘따라 우주가 좀 이상해.
그런가?
이제 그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은 포기할 때를 알아야 한다고요. 하지만 여기서 주저앉을 순 없어. 예, 이렇게 되면 마지막 수단이다.
다른 애니메이션에 비해서 그냥 웃자고 재미있게 놀자고 만든 작품이라 하면서 모두 다 이렇게 재밌게 너무 우스운 장면 나올 때는 막 웃음 참아가면서 <laughs> 그렇게 녹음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작품보다도 참 재밌게 기억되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이 세상엔 사람들의 수만큼 평범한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상대의 평범함을 존중하는 게 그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지. 정말 고마워, 케로로 중사. 케로?
딱 보면은 익숙하게 바로 만나게 되는, 처음 만나는 캐릭터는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근데 7년이니까 익숙하고 친해져서 아쉽죠. 또 막상 끝난다고 하니까 계속 된다고 했을 때는 몰랐던 그런 아쉬움이 있죠.
지나가시다가 그냥 슬쩍슬쩍 보셨던 분들이라 하더라도 이 케로로라는 캐릭터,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캐릭터를 알고 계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또 전 개인적으로 또 다른 캐릭터로 또 만나뵐 수 있으니까 많이 섭섭해하지 않으려고요. <laughs>
아쉬운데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재밌는 마지막 케로로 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10년, 20년 또 30년이 지나도 아마 케로로는 계속 방송이 되긴 될 거예요. 그때도 우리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시고요. 또 많이 사랑해 주세요.
케로로는 정말 너무 재밌어서 정말 재밌었어요. 원피스나 장수 시리즈, 코난이나 이런 것처럼 더 길게 길게 오래오래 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일찍 끝나는군요. 안타깝습니다. 그동안 사랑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비록 존재감은 별로 없었지만 많이 또 사랑을 해주셨네요. 존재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케로로 7기로 마감을 해도 도로로는 늘 여러분 곁에 그림자처럼 따라다닙니다. 주위를 잘 살펴보십시오. 도로로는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억에 남는 순간들 많죠. 늘어진 자세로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도 30분 지각한.
선배님 콕 집어서 말씀해 주시네요. 지각은 아니고요. 탈 녹음을 진행하는 저로서는 딱 정시에 도착한 겁니다. 앞에 에피소드가 끝나고 뒤에 에피소드에 출연하기 바로 전에 도착했기 때문에 그건 짚고 넘어가야지. 지각한 성우 아니야. 선배님, <laughs> 인터뷰 중에 너무 <laughs> 몸둘 바 모르겠어요. 난타.
이렇게 오랫동안 작품을 하나 할 수 있다는 건 참 행운인 것 같아요. 성우로서. 예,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사랑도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작품과 만나야 할 것 같아요. 언제든 좀 더 발전하려면 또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야 할 필요성도 있는 것 같고 아쉽지만 그래야 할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또 다른 작품 통해서 좀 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이 마지막이네요. <laughs> 울어도 될까 모르겠어요. <laughs> 그동안 타마마를 사랑해 주셨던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끝!